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집합건물 공동주택 회계 및 관리 전문 카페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에 올려드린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어 이제 이 반기 신고해야 되잖아요. 원천세 반기 신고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어떤 분이 이야기하시는데 내가 원천세 반기 신고하세요 라고 했더니 매월 신고하시는 분이 어머, 저는 상반기 안 했는데 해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아닙니다. 매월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신고하시는 분들은 그냥 매월 매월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반기로 신고하시는 분들만 반기로 신고하시면 되세요. 어, 자, 그럼 좀 볼까요? 자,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분에 대해서 원천세 반기별 신고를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이일까지 하시면 되는데요. 왜냐하면 십 일까지 원래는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일월 십일이 토요일이기 때문에 일월 십이일까지 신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엑스피이알피를 사용자라면 인사급여에 급여조에 들어가셔가지고요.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들어가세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여기 밑에 위에 있는 귀속연도만 체크가 되어 있다면 중요한 건 요 밑에 내용이라는 거죠. 자, 먼저 급여 연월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왜냐하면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분에 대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십이월 삼십일일분에 대한 걸 하기 때문에 급여 연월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로 합니다. 자, 작성 일자는 여러분들의 급여 십이월 급여 일자입니다. 십이월 급여 일자, 그리고 급여 수신이 하시면 되는데 그 전에 신고 구분을 뭐로 할지 선택하셔야 돼요. 매월이냐 반기냐 수정이냐 연말이냐라고 선택하셔서 반기 체크하시고 급여 수신하시면 내용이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께서 이 내용이 맞게, 우리 이사, 이분들은 한 달에 천만 원이어서 육천만 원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육천만 원이야 라고 해서 금액이 나왔고요. 거기에 따른 소득세를 불러온 겁니다. 자, 그러면 좀 볼까요? 여기 에이 공일이 이사, 이분들의 월급이라면 혹시 중도 퇴사자의 월급은 어디나야 넣나요? 마찬가지로 요 간이세액에 넣는다라는 겁니다. 중도 퇴사자 월급은 에이 공일. 그럼 여기 밑에 에이 공이는 뭐냐라는 거죠? 에이 공이는 중도 퇴사자의 연말정산 금액을 넣는 겁니다. 칠월부터 십이월 사이에 중도 퇴사자가 있었고 그 중도 퇴사자의 연말정산을 했다면 여기에 넣어주는 거라라는 얘기죠. 일용근로를 하신 분들은 여기에 일용근로 넣어주시면 되고, 퇴직소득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다 퇴직소득을, 사업소득이나 기타 소득이 있는 분들은 각각 여기다 입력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연말정산 얘는 누굴까? 얘는 재직자들의 연말정산이기 때문에 언제까지 할까요? 이천이십육 년 삼월 십일 날 입력할 때 여기다 쓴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자, 이천이십오 년에서 실제 금액과 일치하는지 확인했고, 중도퇴사자 연말정산을 에이 이십이에 입력했고, 퇴직소득은 여기다 입력하시면 되죠. 자, 그런데 요즘 계속 물어보시는 게 퇴직소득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요거는 제가 다시 한번 디비형, 디씨형, 그리고 디씨형, 디비형, 그리고 아이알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다시 드리도록 할게요. 다른 영상에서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어디로 가냐? 홈택스를 가서, 홈택스를 가서 연말정산 신고를 하시면 되죠. 연말정산 신고를 하시면 돼요. 홈택스에 로그인 하시고요. 여기 세금 신고에 들어가셔서 원천세 신고, 우리가 원천세 신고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일반 신고하셔서 정기 신고죠. 정기 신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만약에 이 정기 신고 말고 어, 회계 프로그램에서 작성한 파일로 정기신고, 기한 후 신고, 수정신고를 하는 경우에는 여기서 파일 변환 신고를 하셔도 됩니다. 자, 요렇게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내용을 그대로 가져다가 홈택스에서 신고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반기 신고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조금 하나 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제가 하나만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 연말정산을 할 거예요. 그런데 연말정산은 저희가 돈을 만약에 추징도 있지만 대부분 환급이잖아요. 환급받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반, 매월 신고인 경우에는 모두 다 삼월 십일까지 신고하면 되잖아요. 그죠? 모두 다 삼월 십일까지 신고하면 되는데, 여러분이 만약에 반기 신고라면, 반기 신고라면 첫 번째, 환급을 받는 경우와 환급이 아니라 상계 처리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환급은 돈으로 통장으로 받는다는 얘기죠. 그러면 국세청에선 이렇게 생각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너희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이랑 이월분은 내. 그러면 우리가 만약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오 년 연말 정산으로 해서 우리가 환급받을 돈이 마이너스 천 원이에요. 근데 이천이십육 년 일월과 이월 세금 신고를 해보니까 오백 원을 납부를 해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오백 원을 빼고 마이너스 오백 원만 환급해 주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환급을 받을 경우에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일까지 신고하고, 환급이 아닌 상계 처리를 하는 경우에는 이천이십육 년 칠월 십일까지 신고하시면 됩니다.
아, 요, 죄송해요. 이월이 아니고 일월분이죠. 그러니까 즉 이분들이 뭐냐? 너희가 낼 돈은 내고 내가 받을 돈은 받을게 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런데 환급이 아니라 상계 처리를 하는 경우에는 굳이 이거를 주고받고 우리가 국세청에다가 낼 돈하고 주고받을 돈이 이미 서로 상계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돈을 주고받을게. 대신에 너희가 언제 신고할래? 이천이십육 년 칠월 십일 날 일월분부터 유월분 신고할 때, 그때 왜냐면 이월분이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때 신고해도 돼 라는 얘기예요. 자, 한 발 제가 나가서도 얘기를 드린 거예요. 요거는 원천세 신고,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신고하는 방법이었고, 두 번째로는 연말정산에 대해서 제가 한 발자국 나가 설명을 한 건데, 환급을 받는 경우 이천이십오 년에 대해서 신고를 하는데 환급을 받는 경우가 하고 상계 처리하는 경우가 있어요. 환급을 받을 때는 이월 십일까지 신고를 해서 내가 내야 될 때는 내고 받을 돈은 받아라는 이야기고요. 환급이 아니라 상계 처리할 때는 어차피 거기서 내부적으로 상계 처리가 되니까 굳이 우리한테 줄 돈이 없으니까 줄 돈에 대해서 그냥 상계 처리해. 그러니까 그때는 이천이십육 년 칠월 십일 날 신고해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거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연말정산을 한 다음에 우리 지급 명세서는, 근데 지급 명세서는 우리 매월 신고하시는 분하고 똑같이 삼월 십일에 똑같이 제출하셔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나는 중도 퇴사자 걸 이미 신고했어. 시-, 지급 명세서를 제출했어. 그런 경우에 두 번 제출하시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귀속연월과 지급연월, 제출연월을 어떻게 쓰는 거냐면, 귀속연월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시작한 달, 지급연월은 마지막 준달, 마지막 준달, 그리고 제출연월을 실제로 제출한 달을 기재를 합니다. 귀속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지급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제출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로 해서 기재하시면 됩니다. 자, 전체적으로 설명드리면 요번에 칠월부터 십이월분에 대해서 원천세 반기별 신고하시는 분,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신고하시는 분들은 일월 십이일까지 신고하시면 되고요. 곧 그때 요렇게 프로그램에서 불러와서 요거 그대로 신고하시면 된다라는 이야기고요. 귀속연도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지급연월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제출연월은 실제 제출한 달이, 달이, 달이다라는 이야기였고요. 그리고 연말정산에 대해서 한 발짝 나가서 설명을 드린 거고요. 연말정산을 하는 경우에는 두 가지 환급받는 경우, 환급을 받을 때 실제로 통장으로 환급을 받을 때는 이월 십일까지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에 대해서 신고를 하셔야 되고요. 왜냐? 우리가 이월분에 대해서 매월이든 반기든 이월분에 대해서 삼월 십일 날 신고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 이월분까지, 이월분까지 신고를 하시고요. 환급이 아니라 상계처리인 경우에는 칠월 십일 날 신고하시면 되고, 지금 명세서는 매월이든 반기도 모두 똑같이 삼월 십일까지 제출하셔야 되고, 두 번 제출하면 안 되고 한 번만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이미 혹시 퇴직자에 대한 거를 제출했다면 또 다시 제출하지 말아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셨을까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아, 저희가 저희가 요렇게 그 제가 이렇게 그 유료 회원을 유료 회원들이 있으세요. 그거는 이렇게 구독 옆에 이렇게 가입 버튼 있거든요. 가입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신 분들은 가입해서 영상, 긴 영상, 중요한 영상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